안녕하세요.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고창군 공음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내외부 리모델링 되어 있으며 전망 좋고 또 텃밭도 넓은 시골집입니다. 현재 보여지는 저 검은색 지붕이 오늘의 매물입니다. 오늘의 매물이 표시되고 있습니다. 주택들과 조금 떨어진 위치에 있어서 단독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아름답고 아늑한 시골집입니다. 이번에 지붕 교체까지 모두 된 상태입니다. 진입로의 도로 접한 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주택, 그리고 주택이 들어가 있는 요 땅, 그리고 그 앞쪽에 있는 토지까지 모두 포함돼서 매매가가 사천만 원입니다. 전망이 높아 앞에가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하겠습니다. 빨강색 대지 백이십육 평입니다. 이곳에 주택이 앉아있고 그 앞쪽에 전 육십구 점 팔 평, 추가로 대략 칠십 평 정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전도 따로 별도로 매도도 가능합니다. 도로랑 붙어있고 건축도 가능한 상태입니다. 표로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아름답게 리모델링된 시골집입니다. 매매가는 사천만 원입니다. 전북 고창군 공음면에 위치해 있고 토지가 두 필지입니다. 대지 백이십육 평과 전 육십구 점 팔 평, 합쳐서 백구십육 평, 대략 이백 평 정도 됩니다. 건물은 약 스무 평으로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하나, 부엌 하나입니다. 이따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주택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금 현재 대지에는 주택이 있고 여러분이 만약에 전만 따로 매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열네 평 정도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전만 별도로 매도도 가능한 상태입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구조는 목조주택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하나, 부엌 하나 구조입니다. 미등기고 동양주택입니다. 가세 가옥대장만 있는 상태고 가세 가옥대장은 토지 등기를 이전할 때 가옥대장도 같이 이전해 드립니다. 두 필지가 떨어져 있습니다. 두 필지 모두 도로에는 접해 있는데 주택이 있는 대지인 이 필지와 전이 있는 필지 사이에 한 필지가 껴 있습니다. 그래서 농사 짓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또 별도로 매도도 가능하고요. 바닷가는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 단점은 마당 내에 별채가 있는 토지는 타인 소유입니다. 창고는 매도자 소유고요.
요 부분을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립니다. 그 주택 안쪽에 작은 옛날에 쓰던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창고는 이제 창고가 있는 그 토지는 여러분의 토지가 아닙니다. 매매가는 사천만 원입니다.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 전국에 있는 농가주택, 시골집, 전원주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두 개씩 영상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. 알림 설정하시면 좋은 매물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내부 구조도입니다. 오래된 집을 리모델링했기 때문에 이곳도 긴 마루 구조가 앞에 있습니다. 그 마루 구조를 앞쪽에 샤시로 마감을 했고요. 그 마감된 뒤쪽으로 주택이 두 개 있고 그 왼쪽에 주방, 그 왼쪽에 방 하나, 그리고 화장실, 이렇게 방 세 개, 주방, 화장실 구조입니다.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고창군 공음면입니다. 고창과 영광 사이에 있습니다. 공음 면사무소 기준으로는 살짝 밑에 쪽에 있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. 차가 없으셔도 큰 불편함 없이 거주할 수 있는 위치고 면사무소 차량 구 분 거리, 고창 시내는 차량으로 삼십 분 거리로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. 오히려 영광 시내가 십오 분 거리로 영광 시내가 조금 더 가깝습니다. 영광 아이씨 이십 분 거리, 고창 아이씨는 이십구 분, 해수욕장은 십오 분 거리입니다. 해수욕장도 가깝습니다. 바다 좋아하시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이 이런 시골집 사셔서 세컨하우스나 이렇게 힐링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위치입니다. 가까이에 축사나 무덤 같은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시설은 없습니다. 다만 철탑, 철탑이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한적한 동네고 주택이 밀집 지역은 아닙니다. 거의 농사를 짓고 계시고 제가 촬영하는 동안 할머니 세 분이 오셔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, 좋은 분이 들어와서 살 수 있게 잘 소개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정말 따뜻한 그런 마음을 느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할머니의 옆집 할머니입니다. 옆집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분이 이곳에 들어오셨으면 합니다. 인심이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앞에 떨어져 있는 한 필지입니다. 하우스가 있습니다. 이제 비닐만 씌우면 되고 요 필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저 하우스 안에 농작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왼쪽이죠. 이 농작물은 현재 이 주택의 그 소유자가 땅이 노는 게 좀 그렇기 때문에 할머니한테 이제 좀 요것 좀 관리 좀 해달라고 해서 할머니가 심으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 들어오시는 분이 다른 대가 없이 그냥 심어둔 거 이제 드시라고 합니다. 이곳은 포장은 안 되어 있지만 도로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철거하고 재건축하는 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곳은 전부 나만 통행하는 길입니다. 포장을 하셔도 되고 군에다가 이제 시에다가 어, 군청에 물어보면 아마 그 기간이 있을 겁니다. 그 기간에 잘하면 혜택을 받아서 포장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앞에 지금 주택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붕 교체됐고 앞쪽에 샤시도 시공이 됐고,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단점이라는 부분은 저 왼쪽에 있는 저 창고인데요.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내 외부 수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조금 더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다음에 보완은 해야 되겠지만 큰 수리는 필요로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수리라는 부분이 주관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참 조심스럽습니다. 이곳은 화장실, 주방은 안쪽에 있고 또 뭐 샤시나 이런 것은 전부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은 감안해서 추가적인 수리비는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주 환한 내부고요. 위쪽에 서까래들 모두 살아 있습니다. 이 앞에 창호들도 전부 보존이 되어 있고요. 방은 세 개입니다. 이 앞에 방 두 개가 있고 왼쪽 주방 옆쪽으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방 세 개 구조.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주방에 싱크대도 전부 바꾼 상태입니다. 매매가 사천만 원에 주택도 있고 주택이 있는 대지도 있고 그리고 별도로 매도할 수 있는 그 토지도 있습니다. 건축이 가능한 토지죠. 요즘 전국적으로 저런 소형 토지의 인기가 정말 엄청납니다. 원하시는 분은 많은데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전이기 때문에 농막 설치도 가능해서 뭐 여러분들이 그걸 잘 매도하시면 요 주택과 주택이 앉아있는 요 토지 부분은 아주 합리적인 금액으로 매수하는 그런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은 타일 공사 마감만 좀 해주시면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. 싱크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. 이제 밖으로 나가서 주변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깥 전망이 좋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꽃들이 다 피어서 예쁘게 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.
넓은 밭도 밑에 따로 있지만 마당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곳에 텃밭을 좋아하시는 분들, 이렇게 농사짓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바깥에 외부 수도가가 있어서 정원 꾸미기, 텃밭 꾸미기에도 용이한 그런 시설이고요. 대각선에서 본 오늘 주택의 모습입니다. 왼쪽이 창고인데 이 창고를 지은 건 예전에 이 토지주가 지었지만 창고가 앉아있는 이 땅은 지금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겠죠. 그 점을 정확하게 얘기해 드립니다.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멀리서 보러 오는 걸 감안해서 장점만 부각해서 얘기하지 않고 있는 사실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얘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창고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. 땅이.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서까래 잘 살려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꽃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서 가까이 접근해서 한번 봤습니다. 오늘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매물 번호는 우측 상단에 있는 공육육칠 육육칠 번입니다. 전북 고창군 공음면에 위치해 있습니다. 두 필지 그리고 주택 포함해서 매매가가 사천만 원입니다. 한 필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별도로 매도도 가능한, 그곳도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저희 전원주택박사 대성부동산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눌러주세요.